어느 한 가정에 가장이 있었습니다. 집사님이셨는데요. 믿음이 참 좋으신 집사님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목회의 길로 가라, 하나님의 길로 가라는 부르심을 받아요. 그 부르심 앞에 이 집사님이 결단을 합니다. 그래, 내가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겠다. 그런데 이미 이 집사님에게는 아내가 있었고 두 딸들이 있었습니다. 가장으로서 양육해야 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책임져 주시겠지라는 마음으로 당시에 가장 당대의 최고의 신학자이자 목회자를 찾아가요. 그래서 그 분께 신학을 배우고 목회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편이 그렇게 떠나고 나서 이 남은 이 아내와 두 딸은 누가 책임져요? 책임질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이 아내가요, 이 가정에 사채를 씁니다. 신용이 당연히 없겠죠. 목회자는요, 신용카드 발급받기 너무나 힘듭니다. 신용이 안 돼서. 그래서 사채를 썼어요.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남편이 갑자기 사망한 거예요. 알 수 없는 병에 의해서 사망하고 맙니다. 이 아내가 마음이 무너졌어요. 하지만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두 딸이 있었기 때문에 버티고 또 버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큰 소리로 대문을 누군가가 두드리는 거예요. 밖에 나가봤더니 건장한 남성들이 밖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내에게 이렇게 따집니다. 빨리 빚 갚으세요. 독촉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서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이때까지 갚지 않으면 당신의 자녀가 아들이었는데 두 아들을 노예로 팔아넘길 겁니다. 두 아들을 잃고 싶지 않으면 빨리 돈 갚어 라고 협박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근데 이 상황이 바로 열왕기 하 4장 1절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본문 말씀 열왕기 하 4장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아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것은 조금 각색하여서 이 1절 말씀을 풀이한 겁니다. 그런데요, 이런 절망적인 상황, 이런 어려운 상황이 그 옛날 이스라엘에만 있었던 일일까요? 아니요. 지금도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절망적인 일들이 많은 가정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작년에 캄보디아에서 10년 동안 선교를 하셨던 고승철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아내와 두 딸과 함께 캄보디아에서 살면서 열심히 선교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제 이사를 해야 됐어요. 작년 6월 달에 이사를 하는데 이삿짐을 옮기다가 그만 잘못 발을 내딛어서 넘어지고 말아요. 잘못 넘어져서 머리를 다친 거예요. 뇌진탕을 당합니다. 근데 의식을 잃었는데 며칠 안 가서 돌아가시고 말아요. 작년 나이가 47살이었습니다. 74년생. 여러분들의 자녀보다 더 젊은 그분, 여러분들 자녀들이 더 나이 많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아마. 그런데 그 꽃다운 나이에, 한창 선교의 꽃을 피울 그 나이에 하나님께서 먼저 데려가신 거예요. 이제 남겨진 것은 아내와 두 딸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는데 얼마나 마음이 미어지는지 몰라요. 선교사님들이요, 돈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어요. 제가 많은 선교사님들을 잘 아는데요, 저축하는 선교사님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역하기 바쁘니까. 해외에서요, 선교하는 것이 너무나 힘듭니다. 후원도 이게 늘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축은커녕 늘 자기 돈을 다 써가면서 사역을 하시거든요. 아마 이 가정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얼마나 눈앞이 캄캄하겠습니까? 이와 같은 상황들을 아마 여러분들도 겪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같은 상황은 아니더라도 그 절망의 경중은 다르지만 여러분들 중에서도 자녀 때문에 아파하시는 분들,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고통당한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겉으로는 미소를 짓고 웃고 있지만 마음은 너무나 괴롭고 힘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 가정이 그 절망 속에서 일어났을까요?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이 여인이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시 일어섰을까요? 일어서지 못했을까요? 일어섭니다.
이 엘리사를 찾아갔던 이 여인이요, 두 아들을 잃을 뻔한 이 여인이 다시 일어서요. 바라기는 오늘 전해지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여인과 이 가정이 일어선 것처럼 여러분들의 가정도, 여러분들의 사업장과 일터도 다시금 일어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일어설 수 있었을까요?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의 말씀대로 우리가 함께 따라하며 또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도전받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가정이 또한 이 여인이 어떻게 했냐면요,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아멘. 제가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아멘. 자, 이 여인이 이 절망적인 순간에서 가장 먼저 한 것은 무엇이냐면 엘리사를 찾아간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가 돈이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많진 않았을 거예요. 이 여인의 빚을 다 갚아줄 수 있을 만큼 돈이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근데 이 여인이 왜 엘리사를 찾아갔을까요? 하나님의 말씀 듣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 위해서요. 묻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찾아가서 물었어요. 부르짖었어요. 우리도 절망의 순간에 믿음이 작동돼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부르짖는 것까지는 하세요. 그런데 부르짖고 마세요. 부르짖고 아, 답답한 마음이 뻥 뚫어지는 것 같다. 근데 거기서 끝이세요. 그런데 그 다음도 중요합니다. 묻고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들릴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우리 성경책을 보시는 분들은 2절부터 4절까지 한번 같이 또 읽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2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아멘. 3절과 4절 말씀이요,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들려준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그 여인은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들었어요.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도 묻고 하나님께 묻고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여인이 어떻게 했냐면요, 한 마음이 되었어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네, 그 난방을 죄송하지만 꺼주시기 바랍니다. 위쪽에 많이 좀 졸리신 것 같아요. 혹시 아래쪽이 추우신가요? 괜찮으시죠? 꺼도 괜찮겠죠? 네, 왜냐하면 지금쯤 굉장히 졸릴 시간이어서, 그리고 이 온도가 굉장히 포근해요. 그래서 잠시 난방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한 마음이 되는 것. 한 마음이 되는 것. 여러분, 엘리사의 그 말을 누가 들었어요? 여인이 들었어요. 여인이. 두 아들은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 엘리사가 요구하는 것은 그 두 아들들과 같이 그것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 4절 말씀을 여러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아멘. 펜이 있으신 분들은 내 두 아들과 함께의 밑줄을 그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일 갈급한 사람은 이 엄마예요, 엄마. 엄마가 그 절망 속에서 그냥 한 걸음에 엘리사를 찾아왔어요. 근데 이 엘리사가 요구하는 것은 그 두 아들과 함께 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함께. 자, 혼자 하는 것이 편합니까? 같이 하는 것이 편합니까? 혼자 하는 것이 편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지금 혹시 여기에서 내 자녀가 교회에 지금 안 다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물론 다니시는 분들도 많습니다만 예전에 다녔지만 지금 안 다니시는 자녀들이 있을 겁니다. 그분들에게 다음 주에 가서 우리 김필수 목사가 얘기하는데 다음 주에 자녀들과 같이 와서 예배드리래 라고 했을 때 우리 교회 다니지 않는 자녀들은 올 것 같다. 거의 안 계세요. 아니, 아무도 안 계세요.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이에요. 나는 들었어요. 나는. 근데 두 아들들은 안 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얘들아, 지금 대통령이 다음 주에 청와대 만찬하잔다. 너희들과 같이 오래. 그럼 자녀들이 같이 갈까요? 안 갈까요? 같이 가요. 좋은 일은 같이 가요. 근데 지금 엘리사가 두 아들과 함께 하라는 그 일이 상식적인 일일까요? 비상식적인 일일까요? 비상식적인 일이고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 지금 다 망한 가정에 누가 그릇을 빌려줍니까? 여러분, 빚진 자에게 이미 사채업자가 왔다 갔다 하는 그 가정에게 돈을 빌려줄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가 빌려주겠습니까? 이미 빚이 있어서 사채업자가 드나드는 가정인데. 옛날에 그릇은요, 재산이었어요. 지금은 공장에서 그릇을 찍어내기 때문에 그릇이 너무나 흔합니다. 쉽게 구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고대 근동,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유기그릇 100년 전, 200년 전만 하더라도 그릇이 굉장히 귀했어요. 그런데 그 재산과도 같은 금쪽 같은 그릇을 망해가는 그 가정에게 누가 빌려주겠어요? 근데 그 일을, 빌리는 일을 누구랑 같이 해요? 아들들과 같이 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 미친 짓이죠. 이 빈 그릇에다가 그릇을, 여러분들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네. 미치지 않고서야 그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한번 시켜보세요.
우리 두 딸들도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누가 해야 돼요? 같이 해야 돼요. 같이. 다 같이. 이곳에서 부부가 같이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부부의 믿음이 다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어떤 남편은 아내보다 믿음이 좋은 분이 계시고 반대로 아내가 남편보다 믿음이 더 좋은 분들 계세요. 그런데 믿음이 좋은 분들이요, 은혜를 받아서 막 열심히 뭔가를 하려고 해요. 근데 반대하는 사람이 꼭 있습니다. 누가 반대하죠? 그렇죠. 아내나 남편. 같이 교회를 다니지만 같이 교회 다니는 아내나 남편이 반대해요. 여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지. 뭘 그렇게까지 하려고 그래. 들어본 적 있으시죠? 같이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반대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 배우자가 믿음이 성숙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이 계세요. 정말 앞장서서 열심히 하고 싶지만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10년이고 20년이고 배우자의 믿음이 성숙할 때까지 기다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기다리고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믿음이 성숙해져서 지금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쁘게 행복하게 그 가족이 함께 신앙생활하는 가정들을 저는 여럿 보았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가정도 그와 같이 한 마음이 되길 바랍니다. 같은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가족이, 이 여인과 두 아들이 같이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같이 합니다. 이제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무모할지라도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이 가정이 해야 되는 일이 방금 말씀드렸지만 빈 그릇을 빌려오는 거예요. 빌려오는 것에서 그칩니까? 또 뭘 해야 되죠? 그렇죠. 이 빈 그릇에 기름 한 그릇밖에 안 남았는데 그거 계속 따르는 거예요. 상식적일까요? 비상식적일까요? 합당한 일이에요? 아니면은 무모한 짓이에요? 무모한 짓이에요. 여기에 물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실제로 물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이십니까? 네.
다 마셨습니다. 자, 이제 퀴즈를 드립니다. 문제를 드립니다. 이 컵에는 물이 담겨 있을까요? 비어 있을까요? 담겨 있는 것 같다. <laughs> 내려보시고. 비어 있는 것 같다. 네. 내려보시고요. 손을 안 드신 분들은 내가 마셔봐야 할 것 같다 라는 분들인 줄 알겠습니다. 자, 제가 마셨기 때문에, 이미 다 마셨기 때문에 컵에는 물이 들어있을까요? 안 들어있을까요? 네, 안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네. 이게 상식적입니다. 그런데 지금 비상식적, 마치 들어있는 것처럼 빈 그릇에 또 따라야 되는 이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들이라면은 하시겠어요? 못 하시겠어요? 네, 물론 우리 풍기교회 권사님들, 장로님들, 안집사님들, 집사님들은 믿음이 좋으셔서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요, 무모한 짓이라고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가정은 그 무모한 순종을 합니까? 안 합니까? 해요. 무모할 것 같지만 순종해요. 여러분, 5절과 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아멘. 여러분, 5절과 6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5절과 6절 말씀 중에 어느 말씀이, 5절 말씀이 더 놀랍습니까? 아니면 6절 말씀이 더 놀랍습니까? 아마 6절 말씀이 더 놀라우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5절 말씀이 더 놀라워요. 바라기는 여러분들에게도 5절 말씀에 더 큰 도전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빈 그릇에 기름이 채워지는 역사는요, 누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무나 쉬운 일이에요. 우리가 빈 그릇에, 아무것도 없는 빈 그릇에 기름을 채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우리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누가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쉬운 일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5절 말씀이에요. 순종하는 것.
무모할 것 같지만 순종하는 것. 우리가 그 5절 말씀 앞에 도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내 판단을 버리고 내 상식과 내 경험과 내 지식을 뒤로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십니다. 그 여인과 그 가족들은요, 스스로 일어날 수 없었어요. 누가 일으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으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으켜 주시는 건 너무나 쉽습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신데, 여전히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이실지인데, 우리 한 가정, 가게 하나 일으키는 건 너무나 쉬운 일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의 판단과 경험과 지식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고승철 선교사님 기억하시죠? 캄보디아 선교사님. 이 아내 되시는 선교사님이 김윤정 선교사님이세요. 만약 그 김윤정 선교사님이 여러분들의 딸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며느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의 두 딸이 여러분의 손주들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한국으로 오라고 할 것 같아요. 이제 더 힘들어지니까 그냥 한국으로 돌아와라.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딸이 남편을 잃고 고생하는 걸 그냥 쳐다만 보시겠습니까? 아니죠. 그냥 다시 한국에 와서 우리랑 같이 살자. 다시 시작하자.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작년 6월에, 2020년 6월에 말에 고승철 선교사님께서 소천하셨거든요. 근데 이후에 김윤정 선교사님께서, 아내 되시는 선교사님께서 캄보디아에 남기로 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했던 그 선교 사역을 자신이 이어서 하기로 해요. 두 딸과 함께.
참 지난주에 그 영상 편지가 이제 공개가 됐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너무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는 그 김윤정 선교사님, 그 가정이 너무나 저에게 큰 부끄러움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절망 속에서 혹시 정부 탓만 하면서 남 탓만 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진 않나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한 마음이 되고자 애쓰지 않고 내가 생각한 것이 옳다, 내 지혜와 판단이 옳다 여기면서 여전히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나라 민족 그리고 어려운 가계들마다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주님께 나아가서 묻고 듣고 한 마음이 되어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일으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엘리사의 제자의 가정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던 하나님, 엘리사를 통하여 또한 그 남겨진 가족들의 순종을 통하여 다시 그 가정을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케 하신 하나님, 지금도 오늘날 어려운 상황 속에 처해 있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의 가정을 주님 외면치 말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사 그 여인과 같이 하나님께 묻고 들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한 마음이 될 수 있는 우리의 가정을 허락하여 주시며 또한 함께 주님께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